뭐.
우후. 네네.
어.
김시환 씨. Oh yeah, oh yeah. 기분은 좋아, 좋죠. Oh yeah, 너무 좋아. 좋아도요. 어허. 그럼 제가 질문을 하겠습니다. 네. 멤버 중에 어. 제일 아, 잘생겼다고 생각하시는 분은 누구인가요? 저요! 저요, 나! 내가 잘생겼어. 아니.
어머, 저게 진심이에요, 시환이의 이중적인 얼굴이에요, 저게.
아니.
어, 진짜 진심이 나오는 것 같아요.
자, 시환 씨. 네? 어, 그럼 두 번째로 우리 멤버들의 신체 비밀을 이 자리에서
야, 오늘 다 나오겠네.
이 자리에서 공개하실 의향이 있으신가요? 당연하지! 어, 네. 자, 동준 씨.
동조, 어!
동준 씨 어디 있죠? 동준 씨? 어우! 동준 씨 하면 생각나는 신체 비밀이 있나요? 꼬랑내, 꼬랑내. 아, 잠깐만요. 아니.
야, 나로.
잠깐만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발꼬락네.
어.
신발끈 좀 풀어주세요. 괜찮아요. 그러다가 보면요, 자칫하다가 그 냄새 때문에 발 썩어요.
에헤이, 야, 에헤이. 아,
다음 우리 아, 제국의 아이들 멤버 중에 형식 씨 있죠?
어, 형식.
어! 형식 씨 어디 있나요? 저기! 아, 네. 형식 씨 하면 생각나는 신체 비밀은 가스!
없지. 어!
당구쟁이! 아, 형식 씨가요. Oh yeah! 냄새 맡아보셨나요?
어, 야, 시환 씨 왜 이렇게 솔직해?
아, 재밌다.
우리도 궁금한 거 있어요.
어?
강호동 씨 궁금한 거 있어요?
예.
네.
네.
시환 씨는 지금 현재 사랑하는 이 여자친구가 있습니까?
벗겨줘, 벗겨져!
사랑하는 이 여자친구가 있어요?
Oh yeah! 아,
야! 야, 미쳤어!
어제도 만났어?
예. 어제도, 어제도 만나셨나요? 당근이지!
어!
자기야, 사랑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여자친구 보고 있으실 텐데요. 뭐 하고 싶은 말은 있으세요? 있어! 어떻게 한 말씀 하세요? 댄스로 보여줄게.
오.
아, 댄, 댄스로요? 네. 자, 그러면. 오! 어! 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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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야, 사랑해! 히히! I love you! 박수 주세요.
아,
어, 진실 마스크.
네, 진실의 마스크를
예.
아.
벗기도록 하겠습니다.
진실 마스크 이거 어떡합니까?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아.
아, 참, 예.
어떻게 해요? 아.
아, 시환 씨, 이 모든 게 다 사실인가요?
네네. 아니.
<laughs>
아, 땀난다.
이야.